이케아에서 나온 신제품 약 1,900개를 하나하나 다 살펴봤습니다. 30개를 추려서 매장에 갔어요. 그런데 결국 구매한 건 이거 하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매리즘입니다. 이케아는 신제품이 나오면 수백 개 이상이 나옵니다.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하나하나 살펴보고 직접 매장에 가서 확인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추천을 위해 30개 정도를 추려서 방문했어요. 그런데 실제로 보니 생각보다 영 한참을 고민하다가 결국 다 내려놓았습니다. 그러다 눈에 들어온 게 새로 나온 이 테이블 공기청정기였어요. 새로 나온 이케아 공기청정기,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장단점이 뚜렷합니다. 간단하게 이 제품을 소개해 드릴게요. 스타르크빈드는 테이블과 공기청정기를 결합한 제품입니다. 이케아 제품답게 조립을 해야 하는데요. 설치 난이도는 쉬운 편이에요. 대략 15분 정도 걸렸습니다. 3중 구조 필터를 넣고 상판을 닫으면 끝이에요. 컬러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구매했을 때 화이트 제품은 품절이었어요. 지름은 54cm이고 높이는 55cm인데요. 딱 침대 협탁 정도 되는 높이와 사이즈라고 생각하면 돼요. 조작법은 간단합니다. 제품 가운데 있는 다이얼을 돌려 오토 모드와 1에서 5단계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 좋냐고요? 단점부터 알려드릴게요. 공기청정기의 성능은 필터와 모터 파워에 달려 있습니다. 얼마나 넓은 면적을 강력하게 커버할 수 있느냐가 핵심이에요. 공기청정기는 표준 사용 면적이 있는데요. 실제 공간을 얼마나 커버할 수 있는지를 나타낸 수치예요. 그런데 실사용 공간 대비 약 130%를 커버할 수 있어야 완벽하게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스타르크빈드의 사용 면적은 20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사용하기 적합한 사용 공간은 5평 미만이에요. 평균적인 아파트 거실 면적은 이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거실용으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 치명적인 단점으로는 오염도와 청정 정도를 표시하는 창이 없다는 점이에요. 몇만 원짜리 제품도 기본 탑재하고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상당히 아쉽더라고요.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이케아에서 공기질 측정 센서를 사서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스마트홈 앱을 사용하려면 트로드프리 게이트웨이를 사서 연결해야 하고요. 일반 가전제품 브랜드에서 판매하는 공기청정기처럼 사용하려면 5만원 정도를 더 써야 하는 거예요. 물론 그것도 완벽하진 않지만요. 결론적으로 집에서 이 제품을 메인 공기청정기로 사용할 생각이 있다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공기청정기로는 추천드리지 않지만 이 제품은 테이블 공기청정기잖아요. 이케아 홈페이지에도 가전제품이 아니라 가구 카테고리에 있더라고요. 작은 방은 공간 활용이 중요하잖아요. 테이블과 공기청정기 두 개 기능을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다는 이점이 생각보다 큽니다. 참나무 무늬목으로 제품 자체도 튼튼하고 디자인 역시 무난한 편이니까요. 특히 이케아답게 깔끔함을 추구했다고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상판 안쪽에 어댑터를 내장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뿐만 아니라 다리 부분을 보면 홈이 있는데요. 이 안쪽으로 전선을 넣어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소음도 크지 않습니다. 오토 모드로 놓고 사용하면 평소에는 작동 중인지 모르겠더라고요. 테이블 겸용이라 가끔 간식을 올려놓고 먹을 때가 있는데 갑자기 공기청정기가 돌아가서 놀랄 때가 있긴 했습니다. 청정도를 표시하는 창은 없지만 잠금 모드랑 필터 교체 시기 등은 있어요.
특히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바로 필터인데요. 공기청정기는 필터 교체 비용도 생각해야 되잖아요. 스타르크빈드에 들어가는 2종 필터는 4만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일반적인 제품 대비 경제적인 편이에요. 테이블과 공기청정기 두 가지를 작은 방에서 사용하고 싶은 분에게는 충분히 사용도가 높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품 무게 자체도 가벼워서 가구 배치를 자주 하는 분들이 사용하기도 좋아요. 정리하자면 이케아 공기청정기 스타르크빈드의 장점은 좁은 방에서 테이블과 공기청정기를 한 번에 쓸 수 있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좋다. 단점은 공기청정기 성능을 바라고 산다면 추천하지 않는다 로 한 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타르크빈드는 테이블형 외에 원형 스탠드 제품도 같이 출시했는데요. 테이블처럼 가구 기능을 하는 것도 아니고 성능 차이도 없어요. 그런데 가격 차이가 거의 나지 않아서 특별히 디자인이 마음에 든 게 아니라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미 유명한 페르누프티그는 할인할 때는 5만원대에 구매 가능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추가로 방마다 놓고 쓰는 용으로는 가성비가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이케아 갈 때는 좀 더 많은 꿀템을 소개해드릴 수 있길 바라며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리뷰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